봤을 때 삼십 정도 도착을 시키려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툭 하고 정지, 약간만 정지, 약간만 정지감을 실어주게 되면, 예, 스핀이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근데 좀 멀리 있으면 조금 힘들어지죠. 예, 힘들어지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하단 놓고. 근데 어때? 하단은 어때요? 예, 불규칙합니다. 이렇게. 저는 하단 치고는 치질 않아요. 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다운샷 들어가면 돼요. 예, 세 시, 아홉 시 주시고, 아홉 시 주시고 밑에 내려볼게요. 큐를 밑에 내렸습니다. 예. 뭐 거의 삼십 들어가요. 쉽게 갈 수 있는데 어렵게 들어간다. 이게 스트로크라는 게 그런 거예요. 예.